악한 세력과 싸워 이기는 법, 그런 제목입니다. 악한 세력과 싸워 이기는 법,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법, 아, 그런 이야기입니다. 과학자와 소년과 목회자가 탑승한 경비행기, 아, 경비행기 조종사가 객실로 오더니 이렇게 급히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 분 뒤에 기계 고장으로 비행기가 폭파됩니다. 낙하산은 세 개밖에 없는데 제가 한 개를 메고 뛰어내릴 테니까 잘 보세요. 그리고는 이제 조종사가 낙하산을 세 개 가운데 한 개를 아, 이제 가지고 뛰어내렸습니다. 그 낙하산이 두 개가 남은 것입니다. 자, 과학자가 아주 잽싸게 낙하산을 둘러매고는 난 아주 중요한 연구가 있으니까 살아야 한다고 그러면서 이제 뛰어내렸습니다. 그러니까 낙하산은 딱 이제 하나가 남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이 소년과 목회자가 둘이 남았는데 낙하산은 하나입니다. 남은 두 사람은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다가 목회자가 소년에게 말하기를, 얘야, 빨리 네가 낙하산을 메고 뛰어내리거라. 그러나 그 소년은 안도의 한숨을 쉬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우리 둘이 같이 살 수 있어요. 과학자가 너무 급하게 뛰어내리면서 저의 보이스카우트 배낭을 메고 뛰어내렸습니다. 자, 무슨 얘기일까? 조종사는 살았으나 죽은 지도자요. 과학자는 자기만 살려다가 죽은 지도자요. 목회자와 소년은 죽을 뻔했으나 살은 사람이죠. 오늘 본문에도 똑같은 얘기가 대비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조종사 같은 사울입니다. 자기만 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가 아, 죽어요. 자, 과학자 같은 사람입니다. 에돔 사람 도엑 같은 사람이죠. 자, 목회자 이 다윗이죠. 또 오늘 본문 우리 십사 절에 요절이라고 했던 대제사장 아히멜렉 같은 사람입니다. 소년, 아, 소년은 바로 이제 오늘 맨 마지막 절에 나오는 아비아달이다. 이렇게 이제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울은 다윗을 죽이려고 광기에 휩싸여서 샅샅이 뒤집니다. 또 찾아다니고 그 중에 이제 찾아낸 단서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대제사장 아히멜렉이 다윗을 도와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먹을 것을 주고 숨겨주고 그리고 칼도 주고 무기도 주었다는 거죠. 화가 난 이 사울은 놉 땅의 모든 제사장들을 다 모이게 했습니다. 소집을 했습니다. 자, 오늘 그래서 십일 절 말씀이죠. 자, 왕이 사람을 보내어 아히둡의 아들 제사장 아히멜렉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 곧 놉에 있는 제사장을 부르매 그들이 다 왕께 이른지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놉 땅에 있는 모든 제사장들이 몇 명이었느냐? 오늘 성경은 팔십오 명이라고 기록을 합니다. 자, 이 팔십오 명, 사울은 다윗을 도와준 행위는 사울 왕 자기를 배반한 것이다. 그래서 이제 아, 죽이는 것입니다. 사형을 집행하죠. 자, 사형을 집행한 에돔 사람 도엑. 이 도엑은 십구 절에 보니까 어떻게 사형을 집행했나. 모든 아, 놉 땅에 있는 제사장들 팔십오 명을 죽였을 뿐만 아니라 더 죽입니다. 어떻게 더 죽였을까? 놉 땅의 모든 남자들을 다 죽이고 여자들을 죽이고 거기다가 아이들, 청년들 다 죽이고 거기다 또 젖먹이도 죽이고 소도 나귀도 양도 염소도 다 죽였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요? 이런 것입니다. 첫 번째는 자, 악한 세력들의 자, 전쟁 무기가 뭘까 하는 것입니다. 악한 세력들은 전쟁을 하는데 이 전쟁의 무기가 무엇일까? 자, 사울과 사울의 포악함을 꼭 닮은 에돔 사람 도엑, 사울, 이들의 무기는 뭘까? 악한 세력들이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하는 무기, 그 무기는 뭘까? 오늘도 우리는 영적 전쟁 중에 있습니다. 이 영적 전쟁 가운데 우리가 이기려면 악한 사단의 세력들의 무기가 뭔지를 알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는 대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이 악한 세력의 무기다. 사울의 무기입니다. 도엑이라는 사람의 무기입니다. 육신의 정욕. 자, 먹는 거예요. 안목의 정욕. 자, 화려한 물질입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권력과 높은 자리죠. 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가지고 계속해서 먹는 것, 입는 것, 화려한 것, 물질, 권력, 높은 자리, 이런 것들은 에덴 동산을 파괴했을 뿐만 아니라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을 공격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를 공격하고 베드로를 공격하고 사도 바울을 공격하고 오늘 또 우리를 공격하죠. 성경은 보니까 이 악한 세력들이 또 공격하는 무기가 뭘까? 두려움입니다. 두려움과 공포를 주는 거죠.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두려움을 주고 공포를 줍니다. 그 두려움과 공포만 무기가 아니죠. 그것은 아주 뱀과 같이 교묘한 거짓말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뱀과 같은 아주 교묘한 거짓말, 그런데 진짜 같은 거짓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같은 이런 교묘한 거짓말로 공격을 하죠. 왜 이 악한 세력들에게 넘어갈까요? 악한 세력들의 무기가 또 광명한 천사같이 공격을 하는 거예요. 광명한 천사같이 가장을 하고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겉은 천사예요. 말은 잘해요. 또 성경도 많이 아는 것 같아요. 광명한 천사입니다. 자, 악한 세력, 악한 세력. 이런 무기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악한 세력이 가지는 엄청난 무기를 잘 모르고 속아 넘어가는 것입니다. 자, 이런 악한 세력들이 있는가 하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악한 세력에게 바른 말을 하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사람도 오늘 본문에 등장을 하죠. 그게 누굴까? 대제사장 아히멜렉입니다. 자, 오늘 아히멜렉이 사울 왕의 앞에 잡혀와가지고 바른 말을 합니다.
자, 십사 절 같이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아히멜렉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모든 신하 중에 다윗같이 충실한 자가 누구인지요? 그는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존귀한 자가 아니니까. 바른 말을 합니다. 다윗 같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충실한 자요. 자, 왕의 사위도 되고 왕의 호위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얼마나 얼마나 존귀한 자입니까? 내가 그를 돕는 것은 당신을 돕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이 바른 말을 해줬는데 아, 결국은 이 바른 말을 듣지를 않죠. 그래서 이 다윗을 결국은 어, 도와줬다라고 하는 명목으로 어, 처단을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팔십오 명을 죽이고 놉 땅에 씨를 말리는 엄청난 무서운 자기의 욕심 때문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사랑 때문에 이렇게 희생을 시키는 것입니다. 악한 사단의 세력이 누구일까요? 악한 사단의 세력은 가정을 파괴합니다. 악한 사단의 세력은 건강을 파괴하고 돈을 뺐죠. 그래서 도적이고 살인자다. 그렇게 성경이 얘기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입니다. 오늘 악한 세력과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하는 거예요. 악한 세력과 우리가 싸워야 되는데 어떻게 싸워야 될까 하는 거예요. 십칠 절을 보면, 자, 부당한 권력에게 있어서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싸움을 싸워야 되는가? 십칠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사울 왕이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이라. 그들도 다윗과 협력하였고 또 그들이 다윗이 도망한 것을 알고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니, 왕의 신하들이 손들어 여호와의 제사장, 제사장들 죽이기를 싫어한지라 그랬습니다. 자, 왕이 제사장을 죽여라. 죽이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십칠 절은 우리에게 보여주는 교훈이 뭘까? 악한 세력과 싸워야 되는데 우리에겐 뭐야? 힘이 없는 거죠.
사울의 명령에 순종을 하면 혈육이 싸우는 것이고, 만약에 순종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결국 사울과 싸워서 우리가 이겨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는 없다는 거죠. 사울의 명령에 순종하면 혈육의 싸움이 되고, 그리고는 사울을 죽여야 되는데 그럼 사울과의 싸움이 된다. 우리에게는 힘이 없다. 어떻게 우리가 이 악한 세력과 싸울 수 있겠는가? 그것은 바로 무저항 불복종 운동입니다. 무저항 불복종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자, 두 극단적인 싸움의 상황 속에서 무저항하고 저항하지 않는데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부당한 권력의 요구에 무저항 불순종했던 사례, 이런 사례들은 성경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니엘서에 보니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무저항이죠. 불순종합니다. 왕의 진수성찬을 거부하는 거죠. 자, 에스더서에 보니까 모르드개가 나옵니다. 모르드개. 무저항 불복종 운동입니다. 불복종에 맞선 결과 결국은 어떻게 됐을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모르드개도 죽음의 자리까지는 갑니다. 그러나 결국 누가 싸워주시나? 하나님이 싸워주시죠. 그래서 결국은 승리하게 되는 것이죠. 자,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셨을까? 예, 예수 그리스도는 무저항, 불복종하신 분이죠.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삼 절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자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자에게 부탁하시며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악한 세력과 싸우실 때 좀 다른 방법으로 싸움을 하셨다. 무저항, 불복종 운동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또 하나의 교훈은 무엇일까? 그것은 깨어있는 성도는 회개합니다 하는 거예요. 깨어있는 성도는 회개한다.
오늘 본문에 이 다윗을 보게 되면 이십이 절에 다윗의 소식을 듣습니다. 놉 땅의 제사장들이 다 팔십오 명이나 죽었다. 뿐만 아니라 어린아이 젖먹이도 죽이고 소나 양이나 낙이나 다 죽었다. 이런 소식을 다윗이 듣죠. 이십이 절을 보시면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을 내가 알았노라. 내 아버지 집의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그랬습니다. 내 탓이라는 거예요. 내 탓. 내 아버지 집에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 나 때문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예레미야 십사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우리가 우리의 악과 우리 조상의 죄악을 인정하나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나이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악과 조상의 죄악들을 인정하고 우리가 주께 범죄했습니다. 내가 범죄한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 이 나라의 민족에 이런 범죄 다 우리가 범죄한 것, 내게 범죄한 것입니다. 사울은 어떨까요? 사울은 절대로 자기의 죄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근데 다윗은 자기 죄다 그렇게 인정을 하죠. 깨어있는 성도는 회개하는 것입니다. 원망하고 비판하고 지적하는 것이 결코 아니에요. 내 가슴을 칠 줄 아는 사람이 진짜죠. 진짜. 마지막 네 번째예요. 회개는 삶의 변화, 그 열매를 요구합니다 하는 거예요. 자, 회개가 얼마나 엄청난 악한 사단의 세력을 결박하는 것입니까? 펄펄 뛰는 악한 세력들을 꽁꽁 묶어버리는 것이 회개입니다. 회개. 영적 전쟁에서 회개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죠. 회개는 삶의 변화, 그 열매를 요구한다 그랬어요. 이십삼 절을 한번 보시죠. 이십삼 절에 보면 같이 읽죠. 시작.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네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자, 아히멜렉 대제사장의 아들 하나가 겨우 목숨을 부지했습니다. 목숨을 부지해가지고 누구한테 도망을 왔느냐? 다윗에게 도망을 왔죠. 아비아달이 대제사장의 하나 살아남은 아들이 다윗에게 왔을 때 다윗이 하는 얘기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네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자, 다윗은 자신의 죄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대제사장의 아들 바른 말을 했던 바로 아히멜렉 십사 절에 아히멜렉의 자녀를 거두어 주는 것입니다. 함께 있는 것입니다. 따뜻한 마음, 변화의 행동, 그것은 삶의 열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결정적인 실수하는 것이 뭘까? 나는 그 죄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내 탓이라 생각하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는 삶의 변화, 그 열매를 요구하죠. 우리가 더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은 바뀌기 시작하죠. 자, 삭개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삭개오, 세리장 삭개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어떻게 했을까? 그는 회개합니다. 회개한 후에 어떻게 했을까? 열매가 있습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내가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네 배를 갚겠습니다. 회개한 자의 열매입니다. 베드로, 고난이 두려워서 세 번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을 합니다. 그런데 보니까 닭이 울 때면 회개했다 그랬어요. 닭이 울 때면 회개하고 동시에 뭘 했을까요? 복음을 전합니다. 회개의 열매입니다. 사도 바울, 사울 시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죽이려고 했고 아, 그래서 교회를 불태웠잖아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예수님을 다시 죽이는 것이죠. 이렇게 엄청난 죄악을 저지르고 그리고 이제 회개하고 그 열매가 무엇입니까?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오늘 저는 악한 세력과 싸워 이기는 법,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악한 세력과 싸워 이기려면 무엇을 먼저 알아야 될까? 악한 세력들의 영적 전쟁의 무기가 뭔지를 알아야, 알아야 합니다. 악한 세력들은 어떤 무기를 가지고 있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사랑, 거기다가 두려움과 공포를 주기도 하고, 그리고 거짓말로 공격을 하기도 하고, 그것 가지고도 안 되면 신앙의 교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이대면서 공격을 하기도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세력과 우리가 싸워 이길 수 있는 방법, 무저항과 무저항 불복종 운동, 이런 것 하고, 특별히 영적으로 깨어있어 기도하는 일들, 이런 일들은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깨어있는 이 성도, 악한 세력들을 묶어버리는 것이 뭘까? 회개하는 것이다. 그리고 진정한 악한 세력들을 이기는 방법은 뭘까? 우리의 삶의 변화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열매로 결국은 어때요? 바른 삶들을 살 뿐만 아니라 결국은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삼백오십팔 장 하나님 앞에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오십팔 장입니다.
주의 진리 위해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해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이제는 모든 것들을 이루시고 다 싸워 승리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거룩하고 능력 있고 권세가 있어서 우리에게 새 힘을 오늘 또 부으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이 새벽에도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중보하고 기도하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원하는 모든 사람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